그래서 토익 시험 10만 원으로 해결하기, 또 2주 만에 해결하기, 시간과 돈을 최대한 적게 쓰고 토익 고득점을 맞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Hi guys, I'm Bella from Absolutely Bella. Today I'm gonna talk about Korean English test, TOEIC. 와. 저는 23살에 취직을 해서 영어를 쓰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Together, and then you wait for like almost like a
네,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토익을 왜 봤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영국 대학교를 나왔는데 중국에서 캠퍼스를 다녔어요. 조금 설명하기가 복잡하죠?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면 중국어는 얼마나 잘해? 영어를 얼마나 잘해? 이렇게 물어봤고, 저는 실제로 영어를 훨씬 훨씬 더 많이 했고 더 잘하기 때문에 어떤 객관적인 지표가 있어야겠다 라는 생각과 이제 4학년 1학기를 마치고 K 취준생으로서 토익 정도는 준비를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서 토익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영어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정도 실력, 기존에 토플이나 다른 시험을 쳐봤거나 토익을 풀었을 때 700점, 800점 정도 나온다. 그 구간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제 점수를 일단 먼저 공개를 해야겠죠? 제 점수는요? 짜잔! 한번 보고 950점이 나와서 그 뒤로는 공부를 안 했습니다. 처음 토익 시험을 그냥 어플 같은 걸로 쳤었는데 되게 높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700점에서 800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토익은 확실히 시험이다 보니까 요령이 있고 꿀팁이 있습니다. 저의 토익 꿀팁은요, 세 가지만 기억하자입니다. 첫 번째는 실력 측정하기. 두 번째는 자기의 문제점 파악하기, 어디 파트가 취약한지 파악하고, 3번 복습. 이 세 가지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모든 시험은 유형이라는 걸 파악해야 하고 어디가 얼만큼 취약한지 또 이 시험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토익 같은 경우는 speaking 시험이 아니고요. 또 내가 영어를 얼마나 유창하게 구사하는지, 어떤 고급 어휘를 쓰는지를 평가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짧은 시간 안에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문제를 이해하고 유형을 파악하고 해당 문법과 해당 파트에 대한 이해도가 얼만큼 있는지를 파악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고 푸셔야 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냐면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고3까지 토플을 주구장창 쳤는데요. 토플 시험 같은 경우는 단어가 진짜 중요하고 또 문제를 정확하게 듣고 그 안에서 핵심 그런 단어와 핵심 맥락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한 시험이었어요. 그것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 토익을 처음 쳤을 때 나는 완벽하게 풀고 싶은데 시간은 짧고 이걸 어떻게 분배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방법은 시험을 한번 쳐보세요. 무조건 처음에 시험을 쳐봐야 돼요. 요즘은 다 풀 필요 없고요. 이름이 바뀌었던데 위드 토익, YBM 픽토, 또 여러 가지 샘플로 그냥 무료로 풀어볼 수 있는 것들이 인터넷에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풀어보시고 아, 내 점수를 일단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파트에서 취약한지. 리딩부터 보면 파트 5, 6는 문법 문제로 되어 있고요. 7, 8은 독해 관련된 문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파트 중에 어떤 것들이 취약한지를 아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파트 5, 6에서 구멍이 많이 나는 케이스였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 더더욱 파트 5, 6를 우선 풀어보고 그 다음에 유형을 쫙 정리를 해보세요. 하지만 파트 5, 6에 취약하신 분들이라면 축하드립니다. <laughs> 파트 5, 6는 공부하면 무조건 오르는 영역입니다. 저는 어떻게 했냐면 파트 5, 6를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교재를 딱 두 권만 샀었는데요. 한 권은 이 책, 한 권은 이 책을 샀었습니다. 저는 교재에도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았던 인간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가성비 있는 교재로만 골랐고요. 내가 실전 문제를 바로바로 풀어볼 수 있는 책들만 샀습니다. 그래서 파트 5, 6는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교재도 좋고요. 무료 문제도 좋고 일단 쭉 한번 풀어본 다음에 내가 어떤 유형이 부족한지, 어떤 문법이 부족한지를 파악을 쭉 하시면 됩니다. 그 후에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많이 봤었어요. 제가 참고했던 유튜브는요. 예능 토익 연구소라는 유튜버 쌤들과 두 남자 토익 TV를 엄청 엄청 많이 봤습니다. 또 그리고 요즘 정말 좋은 세상인 게 해커스에서 이제 나오는 4시간 동안 문법을 다 정리해주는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나눠서 보시거나 아니면 아는 파트는 건너뛰면서 이거를 한번 싹 훑고 나면 아, 이거는 이런 유형이구나. 그리고 토익은 어떤 시험인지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 과정을 한번 싹 훑으시고 이제 부족한 부분만 주구장창 파시면 돼요. 두 남자 토익 TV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짧은 호흡으로 핵심만 딱딱딱 짚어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부분이 좀 헷갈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익숙하지 않은 그런 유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는 절대 맥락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독해 그런 느낌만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신 다음에 해당되는 그 빈칸이 뚫려 있잖아요. 거기 들어갈 말이 뭔지 그거를 기계적으로 계속 학습하셔야 됩니다. 토익은 그런 시험이에요. 내가 얼마나 영어를 막, 아, 맥락을 다 알고 그냥 이렇게 읽어서 독해하면 이거 맞겠지가 아니라 이 빈칸 안에 들어갈 말이 뭔지만 맞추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파트 5, 6는 빈칸 맞추기 게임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품사에 따라서 앞에 있는 단어에 따라서 들어올 말이 뭔지 그거를 파악하는 유형이다. 그래서 파악을 하려면 여러 가지 문법 종류들이 있는데 샘플을 먼저 한번 풀어보고 나에게 취약한 파트가 뭔지 취약한 문법이 뭔지 깨달은 다음에 유튜브로 공부만 해도 돈이 하나도 안 들고 점수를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저는 파트 5, 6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7 같은 경우는 이제 독해 싸움입니다.
독해가 근데 그런 독해가 아니에요. 내가 또 이거를 다 이해를 해서 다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질문에서 말하는 핵심 방법만 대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푸는 방법이 다를 텐데요. 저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풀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지문을 쭉 읽고 문제를 쭉 읽고 그 다음에 문제를 다시 보면서 지문에서 해당 문제가 요구하는 거를 찾으면서 이렇게 풀었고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게 읽으면서 체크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문제를 먼저 읽는 방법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다가 문제를 먼저 읽는 게 좀 빠를 때 그 호흡을 잘 집중을 하면서 읽었어요. 막 문제만 너무 파다 보면 지문을 놓칠 수도 있고 지문만 먼저 읽다 보면 문제를 놓칠 수도 있거든요. 문제 풀이 방식을 잘 채택을 하셔야 되고요. 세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시간만 주면 언제든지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풀 수는 있는 문제들이에요. 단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시간 분배를 정말 잘 하셔야 되고 거기에 맞는 문제 풀이 스타일을 파악을 하시라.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파악하고 보완하는 그 과정이 끝나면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 시험 시간에 맞춰서 매일매일 같은 시간을 푸셔야 됩니다. 저는 그 훈련을 한 일주일 정도는 했던 것 같고요. 저는 시험장에서 평소 실력보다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집에서 풀 때는 이제 막 배고프고 딴 생각도 들고 집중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잘 풀면 이제 900점 초반, 중반이 한 번 정도 나왔고요. 그냥 900점대 정도는 나왔지만 아, 시험 가면 무조건 만점이겠다, 950점 이상 받겠다는 절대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시험장에 가면 의외로 집중이 더 되더라고요. 저는 시험을 봤을 때 실제 실력이 더 극대화돼가지고 점수를 잘 받았던 것 같습니다. LC 같은 경우에는요, 영어 중상 정도로 구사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LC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LC도 꼭 반드시 미리 풀어보시고 내가 어떤 유형이 약한지, 그리고 LC는 한 번에 이렇게 후후훅 들어오기 때문에 헷갈리거든요. 그리고 무조건 실전에 가면 LC 같은 경우는 그림 고르는 파트 1에서 헷갈리는 문제가 반드시 나와요. 그치만 몇 문제 틀리셔도 만점이 충분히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세 문제 정도 틀렸지만 495점 만점이 나왔고요. LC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많이 들어보시고 방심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서 아, LC는 이 정도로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 아, 이 정도 수준이구나, 또 이 파트에서 내가 집중력이 흐려지는 구간은 어느 구간이구나, 이 정도만 파악하고 가셔도 영어를 어느 정도 구사하셨던 분들에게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토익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토익 같은 시험은 스펙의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지 않죠. 기본이거나 아니면 토익을 꼭 필요로 하는 그런 분들만 이제는 치르는 추세로 바뀌었는데, 그래도 저는 토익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좀 재밌었어요. <laughs> 제가 영어를 그렇게까지 잘하는 편이 아니라는 걸 스스로 알고 있거든요. 한 번도 영미권 국가에서 살아본 적이 없고 원어민들과 생활했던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또 제가 영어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학 시험을 준비한다는 게 꼭 고된 과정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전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기분 좋게도 목표했던 점수를 첫 시험 만에 딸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고요.
저의 경험들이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른 시험들 공부했었던 것도 있는데요. 토익 스피킹도 준비를 해봤었고 토플도 준비를 해봤었어요. 다른 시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영어 공부 팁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